기대해 주시고요. 요쯤에서 그 우리가 저 불 좀 잠깐만 켜주시면 회원권을 졸졸이 뽑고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뽑기, 뽑기. 아빠가 산 거야. 자, 제가 입어본 바로 그, 어휴, 다른 거네. 이거 탐이 나네. 야, 이거 이건 뭐 이따가 하지 뭐 지금.
나중에 나중에
나중에 내, 내 번호 바꿀게요. 자, 자기 번호 보세요. 계속 뽑아드릴게요. 자, 끝번호 세 개만 알려드릴게요. 공이이 오공이이 오공이이.
뭐야?
인사하고 감사합니다 그러면 그렇지. 자, 자, 오일일이 오일일이 오일일이.
뭐야 이거?
야, 우리 은비야, 니거 잘 보고 있어, 은비야. 여보, 이거 있어 우리? 이건 나, 이건 남주자. 자, 넘버가 오일오삼 오일오삼.
와.
여보, 나 안 사줘도 돼. 이거 한번 내가 뽑는다. 자, 필요한 분 손 들어보세요. 자, 됐어. 손 들으셨어요? 손 들으셨어요? 오케이. 자, 뽑습니다. 여기 손 든 사람 중에서 뽑아줘야 돼. 나도 들었다. 네가 뽑아. 짜고 한다 그럴까봐 안 되겠어. 뽑았어? 뽑았어요. 나왔어요. 나왔어요.
오삼
오삼 오삼 이팔 오삼 이팔.
육구 뭐야? 다 누가 뒤집어. 눈 시퍼렇게 뜨고 있는 거야.
아, 그건 제일 안 돼. 아니, 나올 거예요, 나올 거예요. 아, 개런티. 안 나와, 안 나와. One size fits all.
이거는요, 저기 그 이 전 이 회장님이 말씀하시는데 안 맞으면 바꿔줄 수 있다고 그러셨어요. 근데 그거를 꼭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 교우 중에서 우리 이 몸에 맞죠. 그런 욕심을 부리지 마세요. 나 같은 사람 딱 맞잖아요. 자, 우리 이웃 도웁시다. 이 추운 겨울에 나오파는 꽃장사 도웁시다. 뽑았어요.
오삼. 아니, 안, 안 넣어, 안 해.
오이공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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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공공. 자, 그럼 윤명이한테 물어볼게. 올라와. 어떻게 할래? 이거 우리 맞는 사람 주자.
아, 작년도, 작년에도 가져갔어.
네가 하나 가지고 작년에도 받았잖아.
그럼.
그 대신 네가 좋아하는 거 하나 가져가.
이거 원천적으로 무효예요. 돈, 돈 줘. 돈, 돈 줘. 돈 줘. 작년에도 못 받아가고, 금년에 또 가져가고. 이거 무슨 경우가 이래? 이거는,
다 뺏어야 돼.
이거 다, 전부, 전부 산 사람 다 가져와, 다 가져와, 다시 할 거야.
윤명이가 하나 뽑아. 오케이, 알았어요, 알았어요.
돈 줘!
아니, 알았어요. 자.